교체하고 들어와서부터 제 타순을 한번 계산을 해봤는데 딱 투아웃 만루에 걸리더라고요. 그래갖고 뭘까 하는 생각은 못했는데 일단 저한테 절대 도망갈 거라고는 절대 생각 안 했고 유인을 할 거라고도 생각을 안 했는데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도 직구의 타이밍이 늦어가지고 좀 최대한 정확하게 공을 맞추려고 했습니다. 그동안 많이 못해서 좀 죄송한 부분이 많았고요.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
마지막에 박찬호 선수가 말을 마치면서 좀 울먹, 울컥한 것 같아요.
예.
좀 어땠을까요? 저 심정이.
괜히 제가 또 <laughs> 눈물 나간대요.
그러니까 이종범 위원 지금 눈가에도 눈물이 맺히셨어요. 어머.
글쎄 뭐 박찬호 선수가 항상 보면은
아,
네.
연습을 열심히 하는데 대가가 안 나와서 <laughs> 그때 2군 한번 내려가더라고요.
네.
예. 예.
근데 그런 거 보면은 박찬호 선수가 조금 눈물이 날 정도로 되겠네요. 솔직히.
또 이렇게 후배를 챙기는 이종범 해설위원 눈가에도 이렇게 눈물이 촉촉한데요.
<laughs>
그래도 그렇게 어려움을 겪었던 박찬호 선수가 또 데뷔 첫 끝내기 안타를 치면서 팀의 또 올 시즌 최다 7연승이라는 선물을 안겼습니다. 앞으로도 박찬호 선수의 활약을 저희가 기대할게요.